조공 오키로스틱을 시켜봤어요. 산양유랑 오키로스틱 레드랑 칠면조 그리고 릴리프 한 개씩 시켰습니다. 한 개씩. 릴리프 진정, 이걸 왜 샀냐면 병원이나 이런 데 갈 때 하마가 엄청 무서워하고 막 가기 싫다고 막 이거를 먹이고 가면 좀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병원 갈 때 스트레스 좀 덜 받으라고 이걸 하나 샀습니다. 레드, 연어 베이스로 만들었다고 해요. 당근, 파프리카, 비트, 크랜베리, 뭐 빨간색이 많네요. 이거는 칠면조 베이스, 배랑 플라워랑 바나나랑 치즈가 들어가 있대요. 마지막으로 제주 사슴, 멸치랑 뭐 제주에서 나는 걸로 만들었나봐요. 꽃사슴, 망고, 바나나, 당근, 호박으로 만들었, 만들었습니다. 하마가 지금 난리를 치고 있어요. 하마가 이 중에서 선택하는 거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마씨 골라주세요. 하마씨. 오,
다 부비는데?
다부미. <laughs> 다부미, 다부미. 뭐 줄까요, 하마? 자, 아우, 제주, 제주, 제주를 선택했군요. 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 알았어요, 하마씨. 하마씨, 하마씨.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짜게, 짜게 하고. 짜게 하고. 어, 완전 사람 같죠? 이 욕심 많은 야무스. 오. <laughs> 전투적으로 먹. 너무 전투적이야. 이렇게 먹이면서 간간히 훈련도. 손, 하이파이! 하마 하이파이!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지만.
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. 봐봐. 손. 음, 여기도 손. <laughs> 어, 여기도 손. 음, 하마, 하마. 제대로 해. 하마. 그렇지. 하이파이브. 오케이. 여기도 하이파이브. 오케이.
어이구.
이, 이게 약간 알갱이가 있구나, 이거는.
어우, 그렇군요.
아이, 또 이 자식아.
아이.
다 먹. 이게 뭐야, 바지에 떨어뜨렸잖아.
되게 잘 먹는다. 맛있게 만들었나 봐요.
먹어볼래?
응?
<laughs>
내 고양이 그거 먹어도 된대.
이거 먹어볼래?
응? 한번 먹여.
끝. 하마 끝났어. 다 먹었어, 진짜. 진짜. 아무리 짜도 한 방울도 안 나오네, 이제. 완벽하게.
뒤에도 이렇게 적혀 있네. 뭐 있는지, 뭐가 들어있는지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잘 되지 못하지. 아.